안녕하세요, 필자생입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 백만 뷰에 해당하는 것은 쉽게 만들 수 없지만 상품 소싱 한 개 하는 것은 반드시 유튜브 영상 백만 뷰를 내는 것만큼 무조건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상품 소싱 한 개는 유튜브 영상 백만 뷰에 가깝다 라는 것을 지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수익은 보수적으로 일 뷰당 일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백만 뷰 영상을 만들면 백만 원을 번다는 것입니다. 소싱은 어떨까요? 주위 사입 셀러들, 물건을 이렇게 사입해갖고 판매하시는 분들을 보면 최소 한 개 상품을 사입했을 때 월 십만 원 정도 매출이 납니다. 저뿐만 아니라 육백 명 정도 되는 셀러분들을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한 상품 소싱에서 월 십만 원 매출 안 나오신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택배비 백마진과 최저 마진율을 이십 퍼센트만 잡는다고 해도 월 이만 원 정도의 순이익이 발생하는 셈인데요. 여러분, 월 이만 원 순이익이 되게 적어 보이죠? 제가 오늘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얘기 드리겠습니다. 월 이만 원의 순수익은 한 개 상품으로 쳤을 때 연순이익이 이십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소싱한 상품이 제가 온라인 판매를 칠 년 동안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사 년 정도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대략 한 개 상품이 백만 원 정도의 순이익을 만들어주는 셈입니다. 다만 차이라고 하면 유튜브 수익은 한 달 만에 바로 지급이 되고 온라인 유통 수익은 사 년에 걸쳐서 천천히 보상받는다는 어떤 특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천천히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백만 원을 일시불로 한 번에 받는 거랑 이만 원씩 끊어서 오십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받는 것. 김승호 회장은 돈의 속성에서 그런 후자의 돈이 더 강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백만 원이 갑자기 목돈이 생기면 씀씀이가 좀 헤퍼지거나 필요도 없던 것을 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이만 원씩 꾸준히 들어온다고 하면 내가 계획에 맞춰서 돈을 굉장히 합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천천히 정기적으로 들어온 돈이 더 양질의 돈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한다면 모든 영상 백만 뷰를 만드실 수 있겠습니까? 해본 사람은 아시겠지만 일만 뷰도 쉽지 않습니다. 일만 뷰를 매번 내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백분의 일의 결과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남들도 다 유튜브를 하니까 돈이 벌리지 않는데도 막연한 핑크빛 미래를 꿈꾸며 유튜브에 도전합니다. 조회수 수익이 아니어도 유튜브 구독자가 모이지 않냐 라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과거 대한민국에서 일 등 유튜버 대도서관 님 최근 컨텐츠를 보면 구독자 수에 반드시 결과가 비례하는지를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도서관 티비님 영상을 봤더니 최근 삼 일 전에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칠천구백, 칠 일 전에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구천구백입니다. 백사십칠만 유튜버인데 조회수가 일만도 되지 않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유튜브는 구독자 수에 생각보다 이 노출에 있어서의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클릭률, 그 다음에 시청 지속시간을 유튜브에선 끌어올려야 구독자 수와 상관이 없이 그것들을 끌어올려야 조회수를 줍니다. 물론 자기 만족은 되겠지만 실제로 돈을 버는 거랑 구독자 수와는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영상의 조회수가 계속 잘 나와줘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유통은 한 개 상품을 소싱해서 한 달에 고작 이만 원의 순이익을 남기는 셈이지만 사 년에 걸쳐 거의 확정적으로 백만 뷰 영상에 필적하는 수익을 얻습니다. 다만 아까 얘기 드렸지만 한 번에 백만 원을 받는 거와 사 년에 걸쳐서 나누어서 받는 것, 무슨 돈이 더 좋다고 이야기 드렸나요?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에 더 강합니다.
이만 원은 작아 보이지만 정기적으로 매달 들어온다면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일 제가 책상 여섯 개짜리를 각각 이십 개씩 떼어다가 백이십 개를 떼와서 십이만 원치를 제가 중국에서 수입해서 오천 원에 판매를 한 상품이 있습니다. 소싱하고 상세 페이지 만들고 키워드를 세팅하고 다채널의 상품을 등록한 뒤 어떠한 마케팅도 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상품은 육 년이 넘게 매달 수백 개씩 팔려서 현재 육 가지 색상 전체 판매량이 이만 개에 달합니다. 보시면 한 가지 옵션만 칠천백이십이 개가 판매가 되었고요. 매달 굉장히 꾸준히 판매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가가 이십 퍼센트고요. 판매처 수수료 삼십 퍼센트를 제하고 마진율이 오십 퍼센트니까 십이만 원의 초도 사입 비용으로 시작했던 상품이 이천오백 곱하기 이만, 약 오천만 원의 순이익을 육 년에 걸쳐서 벌어다 준 셈입니다. 육 년은 칠십이 개월이니 한 달로 치면 약 육십구만 원으로 아주 크게 느껴지는 순이익은 아니지만 육 년간의 순이익을 계산해보면 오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의 힘은 강합니다. 상품 소싱 한 개를 하는 것은 백만 뷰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것과 필적합니다. 저는 이 글을 쓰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나는 평생 상품 소싱, 온라인 유통을 하고 살게 될 수도 있겠구나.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와 이 온라인 유통 판매를 비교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에 크게 들어오는 돈만 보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들어오는 돈의 힘을 한번 믿으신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온라인 이런 판매는, 이런 상품 소싱은 자극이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연금처럼 이 인생에 있어서 시스템 소득의 파이프라인이 되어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상품 소싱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적은 순이익이나 매출에 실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것들의 가치를 한번 믿고 힘을 내셔서 열심히 오늘도 상품 소싱 하시고 좋은 판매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